주야, 그게 뭐야?
사과 따는 거.
사과를 따는 거야? 사과를 어떻게 따, 그걸로?
응. 저기 높이로 따면 돼.
높이 딱 들어서 딱 따면 돼? 그런 걸 어디서 봤어?
그거 애기 뽀로로 마을이야.
어. 아, 뽀로로 마을에서 봤어? 그랬구나.
그래서 따는 거야.
어, 사과를 따는 거구나.
엄마도 따봐. 엄마도 촥 따봐봐.
엄마도 사과 타볼까? 촥! 사과를 타타타타! 나무가 아프니까 살살 해줘.
뭐야? 밤송이야, 쟤, 밤송이.
이거 뭐라?
솔방울. 도토리래, 엄마가. 아유, 이상해, 엄마. 주야.
엄마, 나 어제 하루 종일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실장님 정신 챙겨오라던데.
주야, 엄마 아빠 메롱이라고? 주야, 조심해.
엄마 아빠 메롱. 엄마 아빠 메롱.
엄마 아빠 메롱이라고?
길을 잊어버렸다.
길을 잊어버릴 거라고? 길을 잊어버리면 안 되지.
엄마가.